부드럽게 치는데 강하게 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먼저 한번 보여드리고 시작을 해볼까요?
네.
티박스 이렇게 나오면 멋있게 치고 싶죠. 그러다 보니까 불필요하게 몸도 많이 쓰고 이제 힘을 많이 써서 뭔가 좀 정타도 잘 안 나올 때도 있고요. 그렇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이제 미스하는 걸 잘 찾아내야 돼요. 강하게 치는 거는 좋은데 어떻게 강하게 칠 거냐가 중요한 겁니다. 자, 그때 첫 번째로 여러분들이 해주셔야 되는 거는 턱을 감추는 거예요. 턱을 감춘다. <laughs> 네,
세게 칠 때는 아무래도 힘이 많이 들어가다 보니까 이게 상체가 많이 들리면서 턱이 이렇게 올라오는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이게 우리가 상체를 전체적으로 신경 쓰게 되면은 이제 좀 크잖아요, 몸이. 그때 턱만 살짝 감춰도 내 상체가 들림을 방지하면서 스윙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좋아지는 점은 뭐가 있냐면요, 팔에 힘이 빠져요. 등이 살짝 말리는 느낌이 날 거거든요.
네.
턱을 들게 되면 가슴이 펴지고 팔에 힘이 좀 들어오는데, 턱을 감추면 등이 살짝 말리면서 이 팔이 정말 편안하게 일을 하게 됩니다.
어깨에 힘이 굉장히 잘 빠지는데요?
그쵸?
네. 턱이 들렸을 때보다.
네. <laughs> 그래서 턱을 감추시고 백스윙, 임팩트, 백스윙, 임팩트, 이 두 가지 동작을 연속적으로 해주는 거예요. 턱만 감추세요. 그러면 상체에 힘이 빠지고
오, good shot. 오, good shot. 오, good shot.
우리가 부드럽게 멀리 칠 수가 있게 됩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로는 시선 처리인데요. 시선 처리는 이제 주시와는 관련이 없습니다. 이 고개축에 관련돼서 이야기를 해드릴 거예요. 프로님.
너무 궁금한데요?
<laughs> 네, 시선 처리는 뭐냐? 우리가 공을 바라볼 때 왼눈으로 공을 본다라는 이미지를 강하게 심어놔야 돼요.
시선 처리.
우리 아마추어 골퍼분들, 슬라이스 하시는 분들 대부분이 고민이 어떻게 하면 좀 드로우 공을 칠까 이런 고민이 좀 있을 텐데, 왼눈으로 보고 우리가 공을 치게 되면 내 몸 앞으로 양손이 교차가 잘 됩니다. 그래서 클럽 헤드 스피드도 빨라지지만 클럽 헤드가 열림을 방지를 해줄 수가 있어요.
이렇게 하니까 좀 뭔가 로테이션도 굉장히 잘 될 것 같고 팔로우 방향이 올라간다기보다는 좀 낮게 회전이 될 것 같은데요?
그렇죠? 맞습니다.
네.
맞아요. 그래서 제가 한번 시범을 보여드릴게요. 네, 가볍게 우리가 헤드 스피드를 내려면 왼눈으로 끝까지 공을 바라보는 시선 처리.
오, good shot.
네, 이렇게 해주면 몸 앞에서 헤드가 던져지는 이미지가 정말로 깨끗하게 넘어갈 겁니다. 프로님도 한번, 네,
네, 쳐보겠습니다.
일단 프로님 턱을 감춰보세요.
일단 턱을 감추고.
만약에 오늘 내가 좀 정타에 안 맞는다 그럴 때는 셋업을 하고 턱을 한번 감춰보세요.
네. 턱 감추고 부드럽게 스윙.
<laughs> 살짝만 감추시면 돼요. 네, 어드레스 한번 해주시고.
네.
네, 턱을 살짝 감추면 이제 등이 편해지거든요. 네, 오케이.
아, 네.
그 상태에서 제가 아까 말한 왼눈은 뭐냐면요.
네. 이렇게요?
그렇죠. 이제 셋업부터 해요. 프로님 잠시만.
아.
네, 여기서 우리가 공을 편하게 바라보는 것도 좋지만 이렇게 왼눈으로 보는 거예요.
아. 원래 시선보다 살짝 왼눈으로 이런 식으로.
그렇죠. 이렇게 살짝 왼눈, 그리고 턱을 감추면 등이 편해집니다.
아. 네.
Good shot.
오!
지금 슬라이스 바람인데도 불구하고, 그죠?
너무 좋은데요?
공이 똑바로 가죠?
네. 이렇게 들리지 않을 것 같아요.
맞죠?
네.
네. 그래서 <laughs> 자, 이렇게 간단한 두 가지 팁이지만 엄청나게 강력한 스윙이 나올 수 있거든요. 여러분들 필드 위에서 스윙을 인위적으로 바꾸기보다는 셋업에서 한번 체크를 해보세요. 첫 번째, 턱을 감추시고 스윙하세요. 그러면 상체 힘이 빠집니다. 두 번째, 그래도 나는 좀 슬라이스가 나서 비거리가 준다. 그러면 왼눈 시선 처리로 고개축을 정확히 잡아놓고 헤드를 시원하게 뿌리면 멀리 칠 수 있는 골퍼가 되실 겁니다. 네, 마지막으로 제가 한 번 더 보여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턱을 평상시보다 살짝 당겨주시고 등을 편하게 만들어 주세요. 그리고 시선 처리를 왼눈으로 보고 턱을 평상시보다 살짝 당겨주시고 등을 편하게 만들어 주세요. 그리고 시선 처리를 왼눈으로 보고
샷.
스윙을 하는 겁니다. 네, 이렇게 스윙하시면 여러분들도 강력한 스윙을 만들어낼 수가 있을 겁니다.